안녕하세요, 아이랩의 CJ입니다. 금요일 이제 점심이 좀 지났는데 기분들 많이 좋으실 것 같아요. 조금만 참으면 주말이니까. 어쨌든 저도 뭐 예정에 없는 리뷰를 하게 됐는데 오늘 가지고 온 녀석은 뉴발란스 327이에요. 그냥 일반적인 327은 아니고 영국 기반의 패션 브랜드 에리즈라는 브랜드하고 콜라보를 해서 나온 모델이고, 저는 사실 패션 쪽으로 그렇게 막 관심이 많진 않아서 에리즈라는 브랜드를 잘 알지는 못했는데 예전부터 뉴발란스하고 콜라보는 지속적으로 해왔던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번에 이 에리즈라는 브랜드를 처음 알았어요. 어쨌든 뭐 발매된다는 소식을 듣고 압구정 웍스아웃에 12시 한 40분 정도에 도착을 했더니 제가 그 대기줄의 마지막이었거든요. 근데 운 좋게 하나를 구입하긴 했는데 아쉽게도 제 사이즈가 아니라 255 사이즈가 마지막으로 남은 사이즈여서 어쩔 수 없이 255 사이즈를 구입을 했고, 가능하다면 이 녀석을 뭐 판매를 하던지 교환을 하던지 해서 제 사이즈로 가져오게 되면 그때는 실착 리뷰까지 꼭 보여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디자인만 일단 디테일하게 보여드려 볼 테니까 관심 있으셨던 분들, 구입 예정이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박스 먼저 보여드리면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327보다 박스가 조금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일반 라인의 327들은 뉴발란스의 기본적인 그 그레이 컬러 박스에 들어있었는데 이 녀석은 박스 컬러 그대로 사용한 이런 패키징을 가지고 있네요. 박스 윗면에는 NB 로고와 에리즈의 브랜드 네이밍이 들어있는데 조금 재밌는 거는 이쪽에서부터 읽으면 에리즈가 되고 요거를 뒤집어서 이쪽에서부터 읽으면 어라이즈가 되잖아요. 이 두 가지 단어를 합쳐서 표기하는 게 이 브랜드의 특징인 것 같아요. 브랜드 이름이 이렇게 금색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사이드에도 에리즈와 뉴발란스 로고가 금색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모델명은 MS327AIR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제 정 사이즈가 아닌 US 7.5 cm로는 255로 구입을 했고요. 박스 한번 열어볼게요. 박스를 열면 속지가 한 장이 들어가 있는데 에리즈 327의 디자인이 스케치한 것처럼 복잡하게 들어가 있는 이런 그래픽이 들어가 있네요. 이쪽에는 NB와 에리즈의 로고가 들어가 있는 것도 보이고요. 교환이나 판매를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종이를 잘 접어서 깨끗하게 놔야겠네요. 그리고 뭐 이런 카드도 한 장이 들어있어요. 제가 예전에 992 구입했을 때 이런 카드가 들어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고급스럽게 이런 카드도 한 장 들어가 있고요. 네, 신발을 꺼내봤고요. 제가 이 녀석을 해외 샵에서 처음 봤을 때 가장 매력적으로 느꼈던 부분은 어퍼 전체가 가죽으로 되어 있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라인의 327보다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도 있고 색다른 느낌이 나서 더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신발을 실제로 이렇게 받아서 보니까 가죽은 가죽인데 그렇게 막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가죽은 아닌 것 같아요. 자세히 다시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가죽의 패턴은 쭈구리 가죽이 많이 쓰여서 그냥 보기에는 좋은데 이렇게 만져봤을 때 질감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게 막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화이트 컬러도 그렇고 블랙 컬러도 그렇고 이렇게 빨간색으로 신발의 중앙 부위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장식을 해 놓은 것도 이 녀석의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고요. 조금 더 디테일한 디자인은 가까운 카메라에서 보여드려 볼게요. 디자인 보여드리기 전에 뉴발란스 태그이 붙어 있는데 가격은 15만 9천원이고요. 소재는 천연 가죽, PU, 폴리에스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신발끈은 기본적으로 도트 패턴이 들어있는 신발끈이 체결이 되어 있는데 스페어로 이렇게 검은색 컬러의 신발끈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어요. 취향대로 묶으시면 될 것 같고요. 먼저 신발을 옆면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화이트 컬러가 더 인기가 많은 것 같긴 하지만 제가 볼 때 오염 부분에 있어서 화이트 컬러도 이런 매끈한 가죽이라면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지만 오염 부분은 검은색 컬러가 조금 더 장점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옆면에서 봤을 때 이 N 로고 위쪽에 에리즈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눈에 확 띄기도 하죠. 네, 전체적인 실루엣은 기본적으로 327의 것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제가 이 녀석을 신어보진 않아서 느낌이 어떻게 다른지 정확하게는 말씀을 드릴 수 없을 것 같고요. toe box부터 보여드려 볼게요. toe box를 보시면은 이런 가죽의 디자인은 기존의 327과 동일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 윗부분에 쓰인 가죽과 이 아래쪽에 있는 가죽이 조금 질감이 다른 것 같아요. 패턴을 봐도 이 아래쪽의 가죽이 조금 더 쭈구리의 패턴이 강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이 윗부분에 있는 가죽은 상대적으로 조금 매끈한 그런 표면을 가진 가죽이고요. 근데 이렇게 만져봤을 때는 표면의 느낌은 둘 다 비슷하게 매끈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이 에리즈 모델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가죽의 단면이 있는 부분에 이렇게 스카치가 쭉 라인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toe box 부분에도 그렇고 힐 컷 부분에도 이렇게 은색 라인이 다 들어가 있어서 빛을 받으면 상당히 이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만져봤을 때는 제가 무슨 가죽 전문가 이런 건 전혀 아니지만 왠지 모르게 느낌이 조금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은 좀 약한 것 같아요. 조금 가죽이 얇다라는 느낌도 드는 것 같고요. 위로 올라오면 신발끈이 보이는데 말씀드렸다시피 도트 패턴이 들어가 있는 신발끈으로 되어 있고, 이 도트들도 빛을 받으면 반사되는 그런 reflective 소재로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혀의 중앙 부위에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스트랩처럼 쭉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검은색에 빨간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확실히 눈에 띄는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 글씨가 어떻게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것 같은데 Arise, 에리즈, Arise 이런 단어들이 반복되는 그런 텍스트로 이렇게 디자인을 해 놓은 것 같네요. 중간에 풀 탭 부분도 이렇게 빨간색 직물을 이용해서 구성을 해놨고요. 그리고 혀의 끝부분에는 가죽을 이용해서 NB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음각으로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혀의 안쪽은 다른 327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굉장히 혀는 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직물 소재를 이용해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안쪽엔 The Intelligent Choice 327이라고 음각으로 찍혀 있는 게 보이네요. 신발을 옆에서 봤을 때 뭐 전체적인 디자인은 기본적인 327과 동일한 걸로 보이고, 요 N 로고도 역시 가죽 소재를 이용해서 이렇게 구성을 해놨네요. N 로고 위에는 고무 소재를 이용해서 에리즈의 brand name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신발끈 구멍 마지막 두 개 있는 파트는 스틸 소재인 것 같아요. 굉장히 단단한 소재를 이용해서 마감을 해놨고, 힐 컵 부분에도 toe box 부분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reflective 스카치 소재를 이용해서 라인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가죽이 이렇게 봤을 때는 주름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냥 보기에는 정말 굉장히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만져봤을 때는 뭔가 조금 약한 얇은 그런 느낌이 나서 살짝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컵 부분은 뭐 안쪽에 보강재가 들어가 있는지 상당히 단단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네요. 신발을 뒤에서 봤을 때 빨간색 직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pull tab을 마련을 해놨고, 위에 이렇게 은색으로 텍스트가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도 스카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신발의 안쪽을 보시면 뭐 일단 갑피 부분에 N 로고가 없는 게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고, 이쪽 부분에 뉴발란스가 은색으로 이렇게 새겨져 있는 게 보이네요. 이것도 스카치인 줄 알았더니 얘는 그냥 은색 페인트로 이렇게 새겨 놓은 것 같아요. 다른 부분은 뭐 바깥쪽과 동일하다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midsole 부분은 다른 기존의 327 모델과 동일하니까 특별히 말씀을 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네요. 인솔을 꺼내봤고요. 인솔의 윗면은 빨간색 직물 소재를 이용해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 에리즈, 어라이즈 요 텍스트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이렇게 NB 로고가 하얀색으로 페인팅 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 인솔의 소재는 뭐 굉장히 평범한 파란색 스폰지 같은 소재를 이용을 하고 있고, 두께도 뭐 상당히 평범한 두께의 인솔을 사용하고 있네요. 인솔을 제거한 신발의 바닥면은 하얀색 부직포 같은 소재를 이용해서 마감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근데 이렇게 해서 에리즈 327 블랙 컬러의 디자인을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 뭐 정리하자면 신발 가운데를 이렇게 가로지르는 빨간색 디자인 포인트, toe box와 heel cup 부분에 스카치 역할을 하는 라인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 신발 바깥쪽 면에 에리즈 로고가 들어가 있다는 거, 이런 부분 정도만 빼면 기본적인 327과 동일한 디자인을 가진 신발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디자인 포인트들과 함께 제가 가장 매력적으로 느꼈던 어퍼가 전체적으로 가죽으로 되어 있다라는 부분, 저는 마음에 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손으로 만져봤을 때 가죽의 고급감이 조금은 떨어지는 것 같아서 가죽의 소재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살짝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아, 무게를 안 쟀네요. 무게 한번 재볼게요. 255 사이즈의 에리즈 327 블랙 컬러의 무게는 296g 나오네요. 296g이면 일반적으로 직물 소재로 된 327보다는 조금은 더 무거운 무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도 뭐 300g이 안 되는 무게니까 가죽으로 된 신발 치고는 뭐 가벼운 무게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이제 금요일이니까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정말 신나게 재밌게 보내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제 발에 딱 맞는 신발을 가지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저는 아이랩의 CJ였습니다.
If I woke up, if I woke up with you by my side, that's all that I need. Ooh, it's you inside of my head, in all of my dreams. Ooh.